안녕하세요. 하늬바람 다육입니다. 어, 오늘은요, 제가 어, 어, 와촌에 있는 성암 다육농원에 왔거든요. 어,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도 이렇게 자주 올라오잖아요. 어, 제가 저희 옆지기하고 이렇게 <laughs> 나들이 갔다가 집에 가는 길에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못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렸어요. 어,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보고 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저희 옆지기가 크리스마스 선물 해준다고 이렇게 고르라고 하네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대, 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아, 이거 펄본 베르크금 너무너무 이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렐레나라고 하는데 얘가 다른 말로도 독일 어, 롱기시마라고도 그렇게 부르죠. 아, 이렇게 여, 어, 유튜브 영상으로 봤, 본 거보다 이렇게 직접 와서 보니까 아, 더 이쁜 것 같아요. 어, 이게 엘렌 돌기금이라고 하는데 어, 가격은 조금 있는 것 같네요. 어, 저도 그냥 엘렌 금은 있는데 돌기금은 없, 없거든요. 아, 이렇게 보니까 정말 잎장 하나하나에서 이렇게 돌기가 올라오고 있어요. 어, 이렇게 직접 보니까 참 신기하기도 하고요. 음, 또 이쪽으로도 한번 음, 어, 요 잔이도 예쁘게 물들었고요. 또 이쪽으로도 한번 보면은 아, 이 아이 칼토세, 아, 목질하고 된 것 좀 보세요. 완전히 꿀벅지죠. 아, 제가 군상하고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을 참 좋아하는데 아, 여기 가득가득하네요. 음. 아, 이건 요거는 이름표가 없는데 너무 이쁘고요. 음, 여기 화이트팜도 있네요. 아, 너무 완전히 짱짱하게 이렇게 잘 달궈진 것 같아요. 음.
사, 오.
어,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눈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아, 아, 이것 좀 보세요. 요거 완전, 아, 사장님, 요거 뭐죠? 요거. 어, 너무 이쁘다.
음,
<laughs> 이름표가 없어갖고.
품종만.
여 있네.
아니요, 다른 얼굴이에요.
어.
<laughs> 완전 고목나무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음, 너무너무 이쁘죠? 피멍도 들어오고. 어, 사장님도 이름을 모른다고 하시네요. 음. 진짜 볼거리가 다양하네요. 음, 음, 여기 오닉스 철화도 있고. 아, 이거 보세요. 아멜리 철화. 그냥 계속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어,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아이는 미라클 백금이라 하는데, 어머, 가격이 너무 저렴하네요. 이 아이가 가격도 저렴하고 너무 이쁘고. 음. 어, 요 모랄비 색깔 물 들어온 거 보세요. 음, 그리고 요거 파트리크. 아, 너무 이쁘죠? 제가 요런 군생 <laughs> 이런 걸 참 좋아하거든요. 요것도 하나 품어가야 될 것 같고요. 이쪽 보랴 저쪽 보랴. 아, 아, 요거 보세요. 이게 개나리락 하는데, 아, 색깔 물들어온 거 보세요. 아, 너무 이쁘죠? 어, 이쪽 동은 이쪽에서 이제 이쯤에서 끝내고요. 한번 다음 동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아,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 지금. 이게 다 바람소리예요. 아, 바깥에는 지금 어, 이렇게 바깥에 나가면은 어, 귀가 시려울 정도로 그렇게 춥거든요. 어, 여기는 또 음, 창밭, 창들이 있는 그런 하우스네요. 여기 보니까. 아, 완전 멋진 군생 대품 참 많습니다. 이렇게. 음. 이거를 잠깐 잠깐 둘러본다는 게 아, 그렇게 시간이 허락하질 않네요. 어, 이렇게 신나게 쇼핑 마치고 콧구멍에 바람 좀 넣고 이렇게 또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음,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